안녕, 난 데스점프. 어휴. 오늘은 언방싱 초보자 가이드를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일단은 처음으로 시작을 한다면요. 아, 잠깐만요. 연결이 좀 끊기네. 처음에 시작하면요, 요거 세 개로 끼게 돼요. 패도 세 개로 끼게 되고, 한번 시범 테스트. 일단 초반에는 초반에는 어, 펫이 없는 상태로 시작을 하고, 응? 잠시만요. 됐다. 뭐야, 나 버그 났어. 나갔다 올게요. 아, 이거 초보자 가이드를 알려주려고 했는데 버그가 나는 바람에. 으악, 렉 걸려. 오케이. 초보자 가이드.
아, 잠깐만요. 렉 좀 걸려갖고. 언박싱의 전문가. 처음 시작하면은 펀치, 주먹으로 시작합니다. 그거를 갖고 요거 박스를 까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아, 모자가 없다고 뜨네. 일단 대충 하나를 끼게 되고, 그러면은 제가 워낙 한방 컷이기 때문에 이렇게 쭉 캐시면 되고, 여기 도성 지역들이 많아요. 잠깐만, 빠른 배속을 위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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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배속, 배속 생기기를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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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놨어. 여기 지역을 열, 다 모으고 무기 사실 거면 사고 뭐 지역을 갈 거다 하면은 가면 됩니다. 그, 그리고 여기 인챈트라고 있는데 이거는 페, 모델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은 일단 다, 다 이렇게 해주시고, 야, 서가 좋아하겠는데. 여기 들어오시면 코인 체스트라고 있을 거예요. 이거 먹으면은 좋습니다. 저는 워낙 오브이를 찍었기 때문에 전혀 상관없기 때문에 저 예시를 하게 하기 위해서 나와라이 나와라이.
자, 이렇게 나왔으면은 자기가 좋은 것에다가 클릭하시고 인챈트를 누릅니다. 그럼 이렇게 뜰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가기를 누릅니다. 그럼 저는 여기 많이 갔기 때문에 여기로 와십니다. 그러면 취소랑 적용하기가 있는데 적용하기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판매가 되죠. 잠깐만. 그리고 여기 또 지역을 연다면은 거기 펫이 있을 거예요. 펫. 애완동물. 나는 제 펫들을 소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이름이 뭐 어쩌고저쩌고 트리스라고 합니다. 그 다음, 그 다음 mythic은 약간, 약간 에그를 레이저 에그 같은 마냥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북이, 용암 거북이, 영, 용암 거북이. 요거, 요거, 요거는 어디서 얻느냐? 여기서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영 점 영오 퍼센트로 획득할 수가 있고, 그렇다는 질문은 요거랑 요거들은 어떻게 얻는 건가요? 라는 질문에, 이것들은 에그 이벤트 때 얻은 거고, 지금 에그 이벤트가 끝났죠? 그래서 못 얻습니다. 못 얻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만. 대박.